그냥 오늘 회사 오는데 너무너무 그냥 라이브를 켜서 여러분들한테 인사하고 싶고 보고 싶고, 사실 또 오늘 이 채팅창으로 엄청난 기를 너무너무 많이 받아요. 받았고 너무 고-, 감사하고, 요즘 많이 막 작업하면서도 그렇고 되게 많이 울고 막 영화 보다 울고 막 요새 되게 엄청 많이 울어요. 근데 지금 보니까 또 울 것 같아. 아 근데 아 아무튼 십 년째 나는 당신들이 나, 우리를 떠나갈까봐 불안해하는 거, 그게 하, 그게 가수랑 팬인가? 팬은 가수가 떠나갈까 두려워하고 가수도 팬이 떠나갈까 두려워하는 그런, 하, 그런 거 아닐까. 나는 십 년째 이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게 내가 너무 싫고 막 그런데, 그냥 우리는 어쨌든 길게 가야 되니까, 우리가 어떤일이 있어도 오래오래 우리를 보는 거니까 조금씩 모습을 바꾸면서 좀 오래오래 같이 함께 하고 싶어서 그 방법의 일환이고, 음, 그냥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있든 서로가 서로의 삶을 또 응원하고, 어, 각자의 그런 것들을 또 존중해주면서 우리도 나이를 먹어가니까, 음, 음, 음. 그랬으면 좋겠어요. 네. 이게 좀 없고 그렇지만 뭐 잘, 다 잘 될 겁니다. 다 잘 될 거고 <clears throat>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. 저는 여전히 제가 지금 이것들을 계속 이렇게 붙잡고 하고 있고 여러분들을 찾아오고 한 이유는 음, 나는 사랑의 힘을 믿기 때문에 <laughs> 나도 당신들을 사랑하고 당신들도 나를 사랑했으면 좋겠어서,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느껴지니까 저도 감사하고 항상, 항상 매일 아침 눈 뜰 때 감사하면서 어, 내가 이럴 수 있어서 나는 너무 행운이다. 나는 사랑하는 사람들 너무 많고 내가 하고 싶은 음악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나 너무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많이, 많이 하면서 지내고 있, 있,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어, 또 좋은 모습으로 언제 그랬냐는 듯 봅시다. Make some noise 하면 이제 We are B T S 하면 다 하고, 언제 공연했었나 싶어. <laughs> 아무튼, 어, 부디 건강히, 몸 건강히 행복하게 잘 계시고 버티시고 살아내시길 바라고, 저도 제 나름대로 잘 투쟁하면서 있겠습니다. I always stand by your side, even if I'm, I'm just here in my stuck in my studio. I always stand by your side. I always support your life, what you do, um, what you eat, how you live, the people you love. I always support it. Support your life, your dream, your wish, your hope, your sadness, your anger, your temper, your situation. Let's just stand by each other's sides and um, 화이팅. 전 갑니다. 그만 이제 멜랑콜리해져서 이제 가야겠어. 갈 때가 됐나 봐. 이러면 떠나야 돼. <laughs> 갈게요. 항상 건강하시고 어, 너무 사랑하고요. 너무 보고 싶고 I love you. Um, I miss you. Um, but just don't forget I always gonna stay by your side like the song Stay. Bye.